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이윤희 전문위원께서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은요. 영등포구 당산동입니다. 이 지역은 먼저 교통망이 좋기 때문에 주요 업무지구와 접근성이 좋아서 직장인들에게 주거 수요가 아주 풍부한 지역입니다. 또 높은 임대가를 형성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요. 여기에 원도심 개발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호재의 가치까지 빛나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여기도 이제 도심권 개발이 가속화가 붙으면 상당히 많이 변모할 지역입니다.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영등포구 당산동의 전체적인 모습 만나보셨는데요. 자, 전문가님, 저희는 여기서 어떤 투자처를 볼까요?
네, 당산동이고요. 문래역에서 도보 1, 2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투룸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총 13층이고요. 전용 면적 약 29.7에서 43.4제곱미터, 시세는 3억 6천만 원에서 3억 6,200만 원이고요. 투자 금액은 전세를 활용할 경우에 1,200만 원 소액 투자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투룸 구조의 오피스텔이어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구조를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2호선 문래역에서 도보 2분 정도 거리니까 이제 문래역을 끼고 초역세권에 들어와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자, 여기 지금 시세는 3억 6천만 원대에 형성돼 있네요. 네, 자, 이 일대 좀 자세히 분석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이 지역을 이제 당산동 문래역과 가까운 당산동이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인로 일대 개발축, 즉 여의도에서 이제 신도림까지 쭉 이제 문래역을 사이에 두고 동쪽으로는 영등포역, 서쪽으로는 신도림으로 밀고 들어오는 개발의 수혜 지역이라고 우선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요즘 영등포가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죠.
네.
그래서 소액 재테크가 힘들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역세권 신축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미 이제 4억대, 5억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도 낮고 전세가는 이제 높기 때문에 소액 투자가 가능한 아주 귀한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순환선이죠. 2호선 문래역에서도 1, 2분 정도 거리면 상당히 가깝고 또한 영등포 구청역이 약 5분대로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긴 또 2호선, 5호선이기 때문에 양방향의 초역세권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목동과 여의도의 그 배후지이기도 하고요. 위쪽으로는 합정, 홍대를 비롯해서 1, 4, 5, 7, 9호선까지 아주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서부간선도로나 뭐 경인국도, 올림픽대로까지 고속도로, 간선도로 이용도 아주 좋기 때문에 인근의 업무 지역의 이동성이 좋아서 많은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그러한 지역이죠. 여의도의 그 수요를 가장 많이 받고 있지만 앞으로 영등포가 개발되면서 더 많은 수요층이 늘어나고 또 이렇게 교통으로도 다방면의 수요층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지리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한정거장 차이로 신도림역에는 GTX-B 노선, 또 영등포역에는 현재 신안산선이 공사 중이죠. 그래서 앞으로 어떤 광역교통의 허브로서도 역할을 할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바로 왼쪽에는 이제 문래동의 1가에서 4가까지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 일어나고요. 영등포 고가 철거라든지 또한 경인대로 확충, 또 이 비선호 시설이 선호 시설로 바뀌는 이런 준공업지 개발에 주거 환경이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주변에 10억이 훌쩍 넘는 아파트들의 가격 수준과 비교한다면 주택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아래쪽으로 지식산업센터 같은 이런 업무시설 등이 계속 들어오고 대선재분의 개발이라든지 이런 그 많은 그 업무시설로 인해서 계속적인 이러한 수요층이 늘어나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뭐 이런 녹지 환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왼쪽과 아래쪽으로 도림천과 안양천이 이렇게 교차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근린공원과 녹지축이 연계되어 있어서 이런 쾌적한 환경도 갖추고 있고, 또 바로 위쪽으로는 롯데마트나 코스트코, 또 오른쪽으로는 이마트, 신세계, 뭐 타임스퀘어, 또 한강성심병원까지 이 영등포역과 여의도까지의 어떤 큰 상권, 관공서도 모두 다 가깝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생활 인프라 시설, 주거 편리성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도심화되는 영등포의 개발축에 있는 입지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우선 가격 가성비가 아주 좋아서 이미 완공된 건물입니다. 그래서 주택임대 사업자를 활용하게 되면 내년이면 사라질 취득세 감면 혜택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 상승세를 타고 있는 지역으로서 전세가 상승이 탄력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어떤 주택가치의 상승 효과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요를 좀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워낙 수요가 많은 곳이죠. 그러면서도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부분, 여기가 이제 삼도심으로 영등포가 승격이 되면서 뭐 준공업 지역들이나 기존에 낙후된 시설들이 점차적으로 개발될 예정이어서 빠르게 지금 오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요. 자, 개발 계획도 조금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뭐 영등포가 도심화되는 것은 많이들 이제 아시고 계시죠. 우선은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근대화 시설, 뭐 옛날 공장 같은 것들도 많이 남아 있고 거기에 이제 아파트 같은 것들이 이렇게 혼재가 많이 되어 있죠.
네.
지금 현재 이제 도심화를 시키기 위한 개발이 앞으로 대규모로 이루어지게 될 텐데요. 이 낙후된 만큼 도시계획 활성화에 따라서 이런 도시의 전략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국제 금융의 거점 지역으로서 다양한 도시 정비 계획에 따라서 이 노후된 만큼 반전 상승폭이 기대가 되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큰 줄기를 말씀드리자면 광역철도망의 구축이라든지 또한 생활 기반 시설 구축, 주거 환경 개선, 또 문화산업 공간, 또 중공업 지역의 재생 관리 이렇게 크게 나누어서 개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공업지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남권의 필수 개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60% 정도나 되는 이 준공업지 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죠. 이곳을 주거 밀집, 주거 산업 혼재, 또 산업단지로 나누어서 개발을 하는 것이 준공업 지역의 이제 활성화 방안인데요.
네.
우선 이제 건폐율이라든지 용적률을 파격적으로 이제 허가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저층의 어떤 낙후된 시설들이 없어지고 새로운 기반 시설과 도로 등이 정비가 됩니다. 또한 뭐 첨단 산업의 어떤 축으로 발전을 시키면서 여의도와 연계한 어떤 마이스 문화 산업으로도 육성이 되는 그런 그 개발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역세권 개발 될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여의도와 신도림까지 이어지는 지역을 전후반부에 걸쳐서 정비를 하는 것이죠. 여기는 이제 역세권의 어떤 입체적인 복합 개발이라든지 또 복합 환승 밸리, 문화공간의 조성, 또 고가 철거, 또 문래 머시닝 밸리 같은 경우에는 업무 산업 기능의 강화, 또 여의도 금융지와 어떤 연계된 핀테크 사업으로 조성을 하는 것이 주요 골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또한 그 문화산업시설의 어떤 지역 특화의 어떤 개발의 일환이죠. 세종문화회관이 방림방적 자리에 지금 앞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2,000석 이상의 공연장이 들어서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연 인프라의 지역 균형 어떤 인프라 조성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현장하고 가깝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뭐 다른 두 도심과 균형을 맞추기 위한 어떤 광역교통망을 연계 통합시키는 핵심 교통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신안산선이라든지 GTX B 노선, 뭐 신림선 이러한 것들이죠. 뭐 신안산선은 이제 서울 남서부의 지역을 잇게 하는 노선, 뭐 GTX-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부권이죠. 또 신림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철도 사각지대를 없애주고 교통 불편을 없애주는 어떤 대중교통의 허브로 만드는 그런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서부간선도로나 제물포 터널이 완공이 되면은 어떤 교통이 훨씬 더 이제 수월하게 분산이 돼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지게 되겠죠. 그리고 위에는 또 상부층의 녹지 공간까지 어떤 그 직주 근접의 효과까지도 볼 수 있는 이런 앞에 말씀드린 대로 중장기적 개발들로 인해서 영등포의 미래가치 지금 뭐 시작 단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느 지역보다도 희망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 이제 교통부터 주거, 문화 기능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조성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 설명 주셨습니다. 세종문화회관 들어오는 것, 이 물건지 가까이라고 하셨잖아요. 이런 것도 참 좋네요.
네네. 네.
<laughs> 자, 근데 지금 오늘 투룸 오피스텔을 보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은 좀 합리적으로 나와 있는데 분양가가 낮고 전세가는 좀 높게 형성돼 있다고 팁을 아까 좀 주셨거든요. 가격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렇습니다. 네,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3억 6,200만 원이고요. 전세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투자 금액은 지금 1,200만 원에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이제 월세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보증금을 보시면 월 110만 원에서 120만 원 가능하겠고요. 대출을 활용하시면 7천만 원대에서 8천만 원대로 월세 임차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자, 투룸 오피스텔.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아까 전에 요거 요즘에 뭐 이제 한 4, 5억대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투룸인데 3억 6천만 원대 형성돼 있는 제품이니까, <laughs> 뭐 제품이 아니고 <laughs> 물건이니까요. 네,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꼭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나 중요한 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뭐 초역세권의 가성비가 좋은 주택이라는 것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투룸이 요즘은 또 원룸이라든지 원룸 복층 1.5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투룸으로서도 상당히 희소 가치가 있고요. 여기 이제 투룸이지만 에어컨 2대, 스타일러, 세탁기, 냉장고, 파우더룸 이런 옵션 사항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또 스마트폰으로 실행할 수 있는 IoT 시스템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여유롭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계약 조건, 또 주택임대 사업자를 하실 경우에도 그런 잔금 조건도 한번 자세하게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